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팔백육십이 번째 시간으로 하윤철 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윤철 이. 미리 준비해둔 차로 오윤희를 피신시키며 오윤희를 계속해서 쳐다보지만 논두렁 한가운데 주단태가 이미 차를 세워놓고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하윤철이 자기를 배신해 빡친 주단태가 하윤철을 두들겨 패며 트롤짓도 적당히 하라며 하윤철에게 주의를 주지만 이미 오윤희가 심수련이 준 스마트워치의 모든 상황을 녹음해 두고 있었기 때문에 주단태 일행은 한방 먹게 되고 오윤희는 하윤철을 끌고 가면서 앞으로 모든 부동산 관련 거래는 하윤철을 통해서 하겠다고 그들에게 선전포고한다. 주단태, 이규진과 절연할 가능성이 커졌다. 후에 오윤희에게 상처 치료를 받으며 주단태에게 까불지 말라며 윤희를 걱정해주고 윤희의 상처를 보며 마음 아파한다. 삼백억을 버리고 첫사랑을 선택한 셈. 그 다음날 거울을 보면서 어제 오윤희랑 얘기 나눈 걸 회상하면서 사이가 더 좋아졌음을 인식하다가 인식하며 웃다가 아내 천서진이 오자 급정색을 하며 쌀쌀맞게 변한다. 천서진이 하윤철의 상처 투성이 얼굴을 보고 물었지만 하윤철은 하던 대로 하라며 차갑게 대답하고 문을 막은 천서진을 밀치고 나가려고 한다. 이에 천서진이 하윤철에게 당신이 오윤희를 만난 거 다 알고 있어 라고 도발을 시전하고 이미 불륜 목격으로 아내에 대한 신뢰도가 바닥으로 떨어진 하윤철도 날 남편으로 생각하긴 하냐? 그냥 네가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한 경, 경쟁자의 남자니까 뺏고 싶었던 거야. 아니야? 라고 따지며 소리친다. 이에 천서진이 일억 주고 나니까 다시 만날 자격이라도 생길 것 같아? 라고 소리치자 분노가 폭발한 하윤철이 일억 얘기 그만해! 라고 소리치며 옆에 있던 액자를 던져 깨부신다. 이어 당신이 오윤희 목을 그어버린 거에 비하면 그래도 잘나가던 걔 인생 하루아침에 곤두박질 친 거에 비하면 그깟 일억 적은 돈 아닌가 라고 말한다. 후에 오윤희가 헤라클레스에 입주하며 제일 반겨줄 인물 중 하나로 예상된다. 십 화에서 오윤희와 하윤철의 과거 회상신이 나왔다. 오윤희가 뒷바라지를 해줬는데도 결국 천서진이 돈으로 하윤철의 환심을 사 결혼했던 것으로 나온다. 심지어 천서진이 오윤희와 싸우고 온 하윤철을 위로하는 척하며 유혹할 때 천서진과 키스까지 나눴다.
오윤희의 시어머니가 헬플리스에 난동 부리는 것을 보며 안 좋은 표정을 짓는다. 시어머니 문제로 힘들어하는 오윤희를 술집에서 나름대로 위로해주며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짓을 후회하는 말까지 하며 하고 오윤희가 술에 취해 쓰러지는 척하며 하윤철에게 안길 때 순간적으로 오윤희를 껴안는다. 물론 천서진을 엿먹이려고 오윤희가 고의로 한 것. 그리고 오윤희가 천서진이 우리를 본 것 같다고 말하자 천서진을 쫓아가 보지만 천서진이 도착한 곳은 주단태의 별장이었다. 하지만 주단태의 별장인지 모르고 있던 하윤철은 계속해서 숨어서 지켜보고 마침내 천서진의 불륜 상대가 주단태임을 알아차린다. 그리고 마침내 천서진의 불륜 상대가 주단태라는 것을 알아채고 그동안의 내로남불의 태도로 인한 슬픔과 정으로 가득 찬 분노가 폭발해 두 사람이 미리 아는 저택에 쳐들어가 벽에 걸려있던 샷건을 들고 이 둘에게 돌진한다. 다만 총을 쐈으나 주단태나 천서진에게 직접적인 해가 가지는 않은 모양. 그리고 오윤희가 있는 사오공이 호에 온몸이 흠뻑 젖고 손에 피를 묻힌 채로 찾아왔다. 이때 오윤희는 하윤철이 올 걸 미리 알고 그를 유혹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결국 말미에 완전히 오윤희 편으로 돌아서고 십일 화 예고편으로 둘이 함께 있는 암시가 나왔다. 십일 화에서는 본격적으로 짠내나는 모습을 보여준다. 샷건을 들고 주단태와 천서진에게 돌진하더니 어느새 천서진 머리 뒤에 겨누며 위협하면서도 어금니 꽉 깨물고 손을 덜덜 떨지만 쏠 용기도 없으면서 겨누냐 쏴보라는 주단태의 도발에 결국 둘의 머리를 쏴서 죽여버리지. 하지만 이는 하윤철의 상상. 실제로는 들어가지도 못했으며 문 밖에서 망설이다가 딸 은별이의 문자에 결국 배신감에 상당한 상처를 입고 무너지듯 주저앉아 오열한다. 이후 차를 타고 포장도로를 벗어나 산길로 내려가더니 나무에 정권을 마구 지르며 포효한다. 이후 손에 피를 잔뜩 묻힌 채로 오윤희가 찾아왔고 오윤희와 같이 소주를 마신다. 다음날 아침이 되자마자 집으로 돌아갔지만 천서진이 추궁하자 캐리어를 집어들고 짐을 챙기자 천서진이 뭐하는 짓이냐고 하자 이혼하자고 하자라고 한다. 그 순간 오윤희에게서 문자가 오는데 그걸 아내가 본다. 그리고 천서진과 한바탕하고 나서 주단태를 만나게 되는데 주단태가 투자처와 관련해서 말이, 말을 걸어오자 눈물을 글썽이며 글썽이고 팔을 뿌리치며 내 손, 몸에 손대지 말라고 소리친다.
이미 감정의 골이 상할 대로 상한 아내와 이혼하기 위해 장인어른을 만나지만 이것도 천서진에 의해 무산되었다. 이후 뒷마당으로 가서 뭐하는 짓이냐고 하자 천서진이 뻔뻔하게 이혼은 내가 결정한다고 하자 열받으며 돌아간다. 이후 긴급 수술 연락을 받고 수술을 집도하지만 천서진의 질척거림과 동시 불륜 현장 목격으로 인해 심신 자체가 무너져버려 의료사고를 일으키게 된다. 그리고 천서진에게 의료사고건으로 협박당하게 되지만 아무 말도 못하, 하지 못하는 비굴한 모습을 보인다. 이혼해도 은별이는 못 데려간다며 고집부리자 매우 절망한 표정을 짓는다. 그야말로 아내가 이사장 자리에 오르기 위한 도구로 이용당하고 있다. 이후 오윤희의 태그 투표에서 미리 사전투표를 했다고 이기준의 입에서 언급이 되었으며 정황상 태그 투표에서 반대표를 던진 것으로 보인다. 결국 대외적으로 세미나에 참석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아예 헤리, 헤라팰리스를 떠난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분량이 많이 줄었는데 은별이가 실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한걸음에 달려오면서 등장, 결국 하은별의 정신상태를 <clears throat> 알게 되었고 그걸로 천서진과 크게 싸운다. 그 와중에 하은별을 어떻게든 어르고 달래는 모습이 여러모로 짠하다. 그리고 주단태와 식사 자리에서 명동건 이후론 헤라클럽에서 완전히 탈퇴할 것을 선언하며 접시를 칼로 박박 긁는다. 십삼 화에서 베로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데 베로나를 질투하는 딸 하은별에게 모진 독살과 천서진이 오윤희와의 불륜관계를 하은별에게 까발렸음을 알게 되고 그게 분노에 천서진을 찾아가 은별이한테만큼은 알리지 말았어야 했지 않냐며 따지지만 경쟁심을 부추기려고 했다고 하자 소름이 끼치고 기가 막혀 말문이 막히고 만다. 천서진에게 되려 이혼할 때까지 부부관계를 유지하자는 말도 안되는 궤변을 듣는다. 서진에게 오히려 역관광을 당하자 자기도 더 이상 가만히 못 있다고 경고한다. 심수련의 안배에 따라 파티 초대장을 받게 되고 키스하고 있는 주단태와 천서진을 눈앞에서 목격한다. 그 자리에서 눈이 돌아가 주단태와 몸싸움을 벌이고 예고편대로 파티장에서 공개적으로 천서진에게 강제로 키스한다. 천서진의 경악한 표정이 가관. 이후 마음이 바뀌었다며 천서진에게 죽을 때까지 나, 내 아내로 불행하게 살아라며 저주한다. 여러가지 의미로 제대로 흑화. 십사 화에서 빚쟁이에게 쫓기고 천서진에게 도움을 받는 조건으로 이혼을 하는 것을 강요받는다. 천서진과 십 년 동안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는 걸 보아 천서진을 쇼윈도 아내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은 듯하다. 또한 하윤철의 집안 사람들이 하윤철에게 들러붙어 그와 청하재단의 돈을 잔뜩 거들던 것이 나왔다.
브이아이피 병동 과장이며 주단태의 부동산 투자에 동참했음에도 돈이 많지 않았던 이유가 이 때문인 듯. 집안이 이 모양이기에 하윤철은 장인으로부터 십칠 년 내내 구박을 받아야 했으며 돈을 벌기 위해 주단태 이규진과의 사업에 집착할 수밖에 없었다. 십오 화에서는 결국 천서진과 합의 이혼한다. 위자료로 빚쟁이에게 추심당하고 있는 금액 칠십억 원을 받았다. 이후 병원에서 돌아와서 자신의 집무실 의자에 앉아있는 이규진을 발견한다. 이규진이 깐죽대면서 자신을 놀려대는데 거기에 쉽게 반박을 못한다. 그러다 이규진으로부터 베로나의 자퇴 소식을 듣게 된다. 집에서 하은별과 저녁으로 청국장을 먹던 중 천서진의 개지랄로 또 한판 붙게 된다. 은별이를 데리고 친한 후배 정신과 의사한테 상담을 받게 한다. 상담하면서 우연히 들고 있는 은별의 외투에서 떨어진 하은별이 베로나한테 받아낸 각서도 봤는데 이 둘을 오버랩하면서 상담 결과 은별이가 가면증후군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되었다. 은별에게 각서에 대해 따지자 오히려 그렇게 베로나가 걱정되면 같이 살라는 독설만 듣게 된다. 집에 돌아온 후 천서진에게 각서를 보여주나 천서진이 사춘기 장난일 뿐이라며 아랑곳하지 않고 각서를 찢어버리고 적반하장으로 나오자 분노에 이제는 제대로 치고받고 육탄전을 벌인다. 그러다가 천서진의 루비 반지를 보여주면서 민설아가 죽던 날 당신이 한 일을 몰라서 가만히 있던 게 아니라며 이혼한 마당에 이제는 천서진을 지켜줄 이유가 없다며 천서진을 협박한다. 후에 오윤희를 찾아가 하은별이 자신 간의 관계를 오해해서 베로나에게 자퇴하라고 협박했다며 대신 사과한다. 그리고 회차가 진행될수록 심선을 위한 로건리, 오윤희, 주석훈에 이어 복수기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 십육 화에서는 전장인 천명수의 죽음에 대해 의심하는, 의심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천서진과 또다시 충돌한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